핵심 아닙니까?
핵심이 아니라 잘해야 되는 거죠.
잘해야 되는 선수.
저만 잘하면 이제 우승할 수 있어요.
아, 황대인만 잘하면 지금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겁니까?
저만 잘하면 돼요. 저랑 소크라테스랑 둘만 잘하면
특히 잘해야 되는 거.
엉망이죠. 그래서 둘이 이제 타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보니까 워낙, 워낙 앞에 선배님들이 이제 출루를 많이 하니까 뒤에서 이제 소크라테스랑 저랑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올해 저희가 어떻게 순위가 되냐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소크라테스랑도 둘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아, 음,
우리 둘이 잘해야 이제 우승한다고. 브리또랑 저랑 육 번, 칠 번 뭐 아니면 오 번, 육 번 이렇게 많이 가다 보니까 앞에 일 번부터 형들이 출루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이제 많이 나가니까 저희가 어떻게 그 나갔을 때 뒤에서 해결하냐 이게
네. 예, 예. 어느 타수를 가든 황대인 선수 앞에 기회가 오고 있어요.
맞아요.
좋을 때는 이게 자기도 좋겠지만 좀 약간 안 좋을 땐 부담도 되기도 하고.
솔직히 항상 부담, 부담은 되죠. 안 될 수가 없죠. 근데 요즘은 그냥 좀 저한테 좋은 기회니까 왔을 때 그래도 좀 즐기려, 즐기려고 하는
아, 그러니까 예전 막 해태 시절은 그랬다 이제 앞에서 안 했으면 좋겠다. 내가 해버리게. 이런 느낌 서로들 막 이랬다고.
그죠, 그죠. 어, 어제, 어제 그랬어, 어제. 형우 선배, 아, 제발 볼넷이나 안타 나갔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진짜 너무 치고 싶어가지고 어제는, 어제는 좀 그런 마음이, 마음을 가져야 이제 그 타석에서 좋은 결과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응. 아,
계속 대기 타석에서 아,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한 오십 퍼센트는 지고 들어가는 거니까.
아, 아. 또 그만큼 이제 계속 그 타점상에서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게 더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러기도 하고 올 시즌 제가 시작하기 전부터 타점에 대한 욕심이, 홈런도 중요하지만 저는 타점 부분에서 이제 엄청 욕심을 내고 있어가지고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좀 제가 해결하고 해야 그렇고 그래야 팀이 또 이기기 때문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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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것도 좋은 게 앞에 경기도 부상으로 좀 한 경기 빠지고 또 이게 저번에도 뭐 안 좋아서 한 번 쉬었어도 예전 같았으면 쉬었을 때 뭐 감이 식는다든가 이렇게 끊겨가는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황대인 스스로 믿음대로 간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솔직히 안 빠지고 싶어요. 저는 또 왜냐면은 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워낙 코치님들이나 이제 감-, 감독님이 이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네, 코치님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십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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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갑용 코치님께서 <laughs> 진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세요. 불안한 거 그런 거 갖지 말려, 말라고.
아, 어, 어.
아니, 어떻게 안 불안해요. 제가 제 자리가 아닌데 저기 그냥 이제 안 아파야죠.
예전 같았으면 그냥 너무 불안하니까 쉬다 오면은 급할 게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매일 나왔던 선수 같은 느낌으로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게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계속 기회를 주시다, 감독님께서 기회를 주시다 보니까 저도 이제 시즌 초반에 컷, 완전 완-, 좀 컸던 불안감이 조금은 좀 그래도 편안해지면서 오월달 들어가지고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이걸 어떻게 끝까지 유지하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왜냐면 제가 좀 그래도 좀 초반에 뛰고 있는데 이렇게 뛰어봤던 적이 거의 없다 보니까 체력 관리나 이제 컨디션 안 떨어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그게 관건이죠.
아, 아, 아. 지금은 딱 선수들 그 관리하는 제일 중요할 것 같아. 이제 더워지니까 누가 더 관리 잘하느냐.
그죠. 안 아파야죠. 좀 지금 뛰고 있는 아홉 명이 안 아프고 시즌 끝까지 해야 우승하는 팀들 보면 거의 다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안 아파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안 아프. 응, 음. 안 아픈 게 제일 우선이고 이게 이런 뭐 계속 이렇게 경쟁이 되다 보니까 본인도 더 이렇게 긴장을 가지고 하지 않을까. 아까 말한 그걸 맥락 비슷한데.
경쟁, 경쟁이 맞는데 누가 나가든 저, 저 정도는 무조건 하거든요.
음.
그러기 때문에 불안한 거죠. 누가 계속 나가도 어차피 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불안하죠. 아, 좀 이젠 간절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안 아픈 게 일 차 목표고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서 내가 이거는 확실하게 황대인 것을 만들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전 타점, 전 그리고 수비에서 좀 얼토당토 안, 안 나 그런 뭐 에러 같은 거, 그런 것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저는. 안 아프고
이 초반에 또 기아가 전체적으로 다 그냥 내야가 그런 게 있었잖아요. 왜 그랬어요?
그냥 바이러스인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이게 심리적으로 한 명이 하다 보면은 아 나도 안 해야지 이렇게 솔직히 에러하고 싶어서 하는 선수가 어디 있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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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것 때문에 좀 심리적으로 그랬던 거지.
어. 또 하필 어, 해버리는 게 이게 아니 또 기아 그때 그랬던 게 하필 그런 실수가 나오면 실점으로 연결돼 버리니까.
아예 시즌 초반에 이렇게 나왔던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제가 졌죠.
예, 예, 네.
내야수들이랑 뭐 김민호 코치님이랑 해가지고 마음고생이 심했어요. 엄청. 투수들한테 미안해가지고.
아,
당연히 미안하죠. 만약 빵망이를 못 쳐가지고 삼진 먹으면은 제 개인적인 그건데 에러를 해서 점수를 주고 대량 실점 가다 보면 투수들이 투구수도 많아지고 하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많이 미안했죠.
음, 이게 팀이 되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런 만큼 또 이제 타점은 그래도 투수도 어깨도 가볍게 해주니까.
끝까지 해야죠.
이게 확실히 또 소크라테스 선수 살아나니까 서로 앞뒤로 편할 것 같아. 이게 그러잖아요.
너무 좋아요.
어.
둘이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너무 좋은 선수예요.
예.
진짜 열심히 하고 팀에 대한 그 열정이 좀 있어요.
아, 응, 응. 아,
좀 무조건 이겨야 된다.
어, 어.
항상 웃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 팀, 아, 그 저희 선수들도 시너지 효과 그런 걸 받는 것 같아요.
아, 아, 또 열심히 같이 좀, 어, 어,
외국인 선수가 그렇게 하니까. 삼성에 피렐라, 피렐라 선수가 있다 그러면 저희도 소크라테스가 이제 분위기도 이끌고 하니까
어. 아니, 내가 궁금한 게, 보면은 뭐가 달라진 거예요, 소크라테스 선수?
이제 적응을 한 거죠.
단순히 그냥 적응? 응.
걔가 백 타석 딱 보고 나서 걔 잘 쳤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적응한 것 같아요. 왜냐면 미국에서는 워낙 빠른 볼들을 많이 보고 이제 여기 와서 변화구를 많이 던지는 피처를 보다 보니까 적응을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어, 아.
이제 적응했죠. 이제. 다 죽었죠 이제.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하잖아. 그냥 갑자기 확 사람이 달라져 버리니까 적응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눈에 보이는 기술적인 부분도 달라진 느낌이니까.
워낙 원래 잘했던 선수예요, 걔는 그냥.
아.
그래서 걱정 안 했어요, 저는. 형우 선배님도 아, 얘는 진짜 잘하겠다고 캠프 때부터 감이 안 좋았어도 얘는 레버리지가 있는 타자라고 막 그런 말을 하고 끝까지 잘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권 뺏어야지 이제.
황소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아, 뭐 그런다 하더라고요.
음.
좋죠.
예. 이 두 선수가 잘하면 또 기아 잘 되는 거니까.
둘만 잘하면 돼요.
아, 예. 아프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